브라질 월드컵이 독일의 우승과 함께 대단원의 막을 내렸습니다. 두 분 브라질 월드컵 보면서 이번에 좀 가장 인상 깊게 본 장면, 뭐 경기 있으신가요?
저는 일단 그 브라질이 1대 7로 대패를 당하는 모습.
많으시죠? <laughs>
음,
과연 이런 그 대패를 앞으로도 또 볼 수 있을까?
네. 네.
못 볼 것 같거든요.
네.
그래서 그 이제 일곱 번째 골이 터지는 순간 많은 분들이 그 경기장에서 눈물을 흘리는 그 모습을 보면서 아, 이거는 내 인생에 있어서 다시는 볼 수 없는 그런 희귀한 장면이다.
맞아요. 음, 맞아요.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송년은요?
사실 그 이번 브라질 월드컵은 몇몇은 UFC 선수 같았죠.
네.
수아레스는 깨물었고요.
네.
알렉스 송은 팔꿈치 찍기 했고요.
네, 인디언 밥을 했죠.
네.
네,
가격을 했죠.
<laughs>
페페는 박치기를 했습니다.
네.
네.
뭐 여러 가지 사건들이 있었지만 저는 가장 기억에 남는 건 역시 로빈 반페르시가
음.
네.
네.
스페인전에서 기록한
아, 헤딩.
아,
슈퍼맨 헤딩슛.
네.
네, 이것이 그 16m 거리에서 나왔다고 해요.
네. 네.
월드컵 역사상 가장 먼 거리에서 성공한 헤딩슛이었다고 합니다.
와. 네. 오. 네.
우리는 16m 거리에서 발로 차도 못 넣잖아요.
그럼요.
<laughs>
<laughs>
네, 뭐 저는 이번 브라질 월드컵 뭐 치열한 몸싸움으로 인해서 파울 장면들이 굉장히 많았잖아요. 그것도 인상 깊긴 한데 개인적으로 우리 아시아 축구가 24년 만에 무승이라는 그 결과가 참 안타깝습니다. 네,
네, 그건 어떻게 본다면은 그동안 아시아 축구를 이끌었다고 하는 한국, 일본이 승리를 거두지 못하면서 일어나는 것이고, 이란도 상당히 인상적이었고 호주도 상당히 인상적이었지만 역시 상대를 제압하는 힘은 부족하다.
네, 네, 음, 네, 네,
필승 전략이 부족했다. 이렇게 보면 되겠죠.
그러니까 저는 뭐 호주나 이란을 보면서 전력이 떨어지지만 투혼을 발휘해서 최선을 다하면 그래도 만족스러운 경기를 선보일 수 있다라는 걸 보여줬는데, 반면 한국과 일본은 기대에 비해서 너무 좀 저조한 성적과 그다음에 그 투지조차도 없는 모습이었거든요.
음, 네, 네, 맞아요. 네, 음,
그래서 성적을 떠나서 이런 식의 좀 실망스러운 경기력을 앞으로는
음.
음.
보이면 안 되겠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음, 맞아요. 그리고 또 전차군단 독일의 우승이 우리에게 또 시사하는 바가 굉장히 컸죠.
네.
그러니까 사실은 독일 같은 경우에는 98 프랑스 월드컵, 유로 2000 당시만 해도 녹슨 전차라고 해서 독일의 몰락이라는 얘기가 나왔거든요.
네. 음,
근데 그때부터 이제 독일은 투자를 시작했습니다.
네.
사실 저희가 항상 우리 대표팀 얘기할 때 외국인 감독 또는 뭐 좀 발을 맞출 시간이 더 필요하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이런 건 단기적인 성과를 내기 위한 과정으로 좀 보면 되겠고, 장기적으로는 역시 각 구단들의 유스 시스템에 대한 투자, 그리고 새로운 선수들, 어린 선수들을 어떻게 발굴하고 어떻게 키워내고 어떻게 조합할 것이냐에 대한 고민, 이런 부분들이 있어야 되는데 이것을 10년 동안 약 1조억 원 정도를 투자를 했대요.
네. 음, 음. 음. 네. 와,
네.
그러면서 이뤄낸 것이고요.
대단하네요. 네.
사실 2002 한일 월드컵 당시에도 결승전에는 올라갔지만 그 다음에 유로 2004에서도 성적이 안 좋았거든요.
네. 음.
근데 그 다음부터는 이제 투자를 계속 아끼지 않았고, 그러면서 결국은 새로운 선수들, 마리오 게체라든가 안드레 슈얼레 같은 경우에는 역시 새로운 투자에 의해서 성장한 선수들이거든요.
네. 음. 네.
그런 선수들이 결국은 월드컵 결승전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줬고, 그리고 이것이 이제 독일 축구의 힘이다.
음.
그렇기 때문에 요아힘 뢰브 감독이 우리는 월드컵 우승을 위해서 10년을 투자했다는 이야기를 한 것이죠.
네.
아, 그래서 저는 뭐 메시나 호날두, 뭐 네이마르 이런 선수들이 굉장히 잘하고 있지만 결국 이렇게 한 선수에 의존한 팀보다는 역시 조직력으로 싸우는 팀이 더 강하다라는 걸 좀 느꼈어요.
팀으로, 네.
그래서 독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떤 선수가 들어가더라도 어떤 선수가 빠지더라도 이게 전력에 큰 차이가 없거든요.
네.
그런 모습을 보면서 역시 탄탄한 자국 리그를 통해서 많은 선수들이 이제 발전을 해야 그 팀이 진정한 강팀이 아닌가 좀 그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네.
근데 그런 얘기 있더라고요. 그 인터넷에.
어떤 얘기죠?
인간보다 역시 신은 강하다. 메시를 가르쳐서.
예,
근데 메시도 팀보다는 약하다.
아,
예.
그러니까 독일에 졌으니까. 이런 얘기가 있더라고요.
신 위에 기계가 있죠.
네.
<laughs> 네, 네,
<laughs>
정말 팀의 조직력 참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제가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한국을 비롯해서 아시아 축구 참 세계 벽이 높은 것을 다시 한번 이제 실감하는 경기를 많이 보여줬는데 언제까지 실감만 할 것인지 <laughs> 좀 보여줬으면 좋겠어요.
네,
근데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그러니까 월드컵 본선에 진출한 국가들은 월드컵 우승을 노릴 자격이 있다는 이야기거든요.
네.
그런데 세계의 축구 수준과 아시아의 축구 수준과의 차이가 너무나 크다. 이것을 느꼈다. 이것은 제가 보기에는 말이 되지 않고요.
네.
그 차이는 아주 작습니다만 그 차이를 극복하기 위해서 노력을 얼마만큼 했느냐가 중요하거든요. 근데 그런 부분에 있어서 일본도 그렇고 우리도 그렇고 제대로 되지 않았기 때문에 아시아 국가들이 이제 승리를 거두지 못하는 모습이었는데 아마도 이번 월드컵이 아시아 국가들을 깨우는 월드컵이 될 것 같아요.
네. 네.
우리도 지금 무언가 다시 한번 시작하자는 얘기가 있고 일본도 마찬가지입니다. 아기레 감독을 바로 영입하면서 새로 시작하는 모습이고 호주도 그렇고 이란도 그렇거든요.
네. 네.
아마도 다음 월드컵 2018 러시아 월드컵에서는 아시아 국가가 적어도 1승은 챙기지 않을까, 무언가 보여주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네.
예.
그 1승이 우리가 됐으면 좋겠고요.
맞아요.
그리고 이제 그 독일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독일 축구협회에서 많은 지원을 해줬는데 앞으로 이제 대한축구협회도 좀 더 이렇게
네.
음.
발전하는 모습을 통해서 좀 화합을 해서 대표팀 경기력에 좀 긍정적인 효과를 미치는 그런 단체가 됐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네. 네. 예, 그렇습니다.